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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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.
아, 이제 준비되셨을까요?
난 행복해. 널 나에게 준 이 세상 끝까지 너를 사랑해. 영원히 변하지 않을 지금 이대로. 감사합니다.
했는데요. 아직 가시면 안 되거든요. 네. <laughs> 네, 이제 다음 무대를 소개해야 하는데요. 수현 씨에게 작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?
그러시죠.
짜잔. 네, 제가 수현 씨를 위해서 준비한 큐 카드인데요.
네.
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펑키한 밴드 사운드와 함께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예, 바로 수호 씨의 무대 함께 만나보시죠.
만나보시죠.